클레오 채은정, 8월 결혼. 커플팰리스2 진정성 의혹에 당시 결별, 이후 재결합. 그룹 클레오 출신 채은정, 이은정, 43, 이혼은 8월을 영상감독인 남자친구와 결혼을 알렸다. 올해 초 결혼 상대를 찾는 리얼연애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이력을 두고 거짓 방송 의혹이 일자 소속사 측은 당시 남자친구와 헤어진 상태였다며 선을 그었다. 채은정은 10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오는 8월 결혼 계획을 발표했다. 훈남 예비신랑을 깜짝 공개하면서 영상감독으로 일하고 있다고 밝히고 마침 전날 신혼집으로 미리 이사를 했다고도 알렸다. 채은정은 이날 공개한 데이트 영상, 웨딩화보 촬영 영상에 8월에 신부가 될 예정입니다라는 메시지를 담았다. 또 오랜 시간 멀리 멀리서 서로를 찾아 헤매다가 이제서야 서로를 발견한 두 반쪽이 곧 하나가 되기로 약속하게 되었다며 함께한 시간보다 더 많은 앞으로의 긴 시간을 믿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함께 의지하며라고 소감을 전했다.